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범입니다. 오늘의 한자 6월 29일자입니다. 1번 유쇼 고호또 우와사사레르. 유쇼 고호 우승 후보. 기본형 우와사 스르 남의 말을 하다 수동 형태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소문이 나다. 우승 후보로 소문이 나다. 다음 最新の情報を集約したレポート。最新 최신, 情報 정보, 集約 집약, レポート 리포트, 최신 정보를 집약한 리포트. 다음 系統を立てて話す. 기본형 系統立てる 계통짓다, 계통을 세우다, 체계를 세우다. 話す 말하다, 이야기하다. 체계를 세워서 혹은 계통을 세워서 이야기하다. 다음 相互の利益を図る。相互 상호, 利益を図る 이익을 노리다. 상호 이익을 노리다. 다음 上意下達を徹底させる。上意下達 상의 하달 윗사람의 뜻이나 명령을 아랫사람에게 전함. 徹底 철저, 상의 하달을 철저히 시키다. 다음 実に嘆かわしい状況だ。実に 실로 참으로 정말, 嘆かわしい 한심스럽다, 한탄스럽다. 状況 상황, 실로 혹은 참으로 한탄스러운 상황이다. 다음 寿司を3人前注文する. 스시 초밥, 3人前 3인분, 注文 주문, 초밥을 3인분 주문하다.
다음 8번입니다. 鋭い目つきで睨む。鋭い 날카롭다, 예리하다, 예민하다. 目つき 눈의 표정, 눈매, 눈초리. 睨む 쏘아보다, 노려보다. 날카로운 눈초리로 노려보다 혹은 쏘아보다. 다음 人命を尊重する精神。人命 인명, 尊重 존중, 精神 정신, 인명을 존중하는 정신. 다음 亡き音楽家の追悼コンサート。亡き 죽고 없는, 살아있지 않은, 音楽家 음악가, 追悼 추도, 죽은 일을 생각하여 애도함. 콘서트, 고인이 된 음악가의 추도 콘서트. 다음 教育談義に花を咲かせる。教育談義 담의, 자유롭게 생각을 말하고 서로 논의하는 것. 花を咲かせる 꽃을 피우다. 교육 담의에 꽃을 피우다. 다음 貧困な発想しかできない。貧困 빈곤, 発想 발상, 빈곤한 발상밖에 하지 못하다. 다음 相手の意向を汲み取る。相手 상대, 상대방, 意向 의향, 汲み取る 짐작하다, 이해하다, 헤아리다, 상대의 의향을 헤아리다. 다음 植民地を統治する。植民地 식민지, 統治 통치, 식민지를 통치하다. 다음 保険料試算する。保険料 보험료, 試算 시산, 시험 삼아 하는 계산 혹은 계산이 틀림없는지를 검산하는 일, 보험료를 시산하다.
다음 16번입니다. 時間を有意義に過ごす. 時間 시간, 有意義 유의의 값어치가 있음 혹은 뜻있게, 過ごす 보내다, 지내다, 시간을 뜻있게 보내다. 다음 患者の命を預かる. 患者 환자, 命 목숨 생명, 預かる 맡다, 보관하다, 책임을 맡다. 환자의 생명을 혹은 목숨을 <laughs> 책임지다. 다음 証拠を隠滅する. 証拠 증거, 隠滅 인멸, 증거를 인멸하다. 다음 医療過誤を告訴する. 医療過誤 그대로 읽으면 의료 과오, 번역할 때는 의료 과실, 告訴 고소, 의료 과실을 고소하다. 다음 万事に消極的な態度. 万事 만사, 消極的 소극적, 態度 태도, 만사의 소극적인 태도. 이상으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